자, 여태까지 배운 건 숫자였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문자를 배운다고 했죠.
네.
문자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 문자열이라는 자료형이 있어요.
음, 네.
문자열이라는 자료형이 뭐냐면요. 문자를, 문자를 나열한 거예요.
음, 음.
열이라는 게 뭐 여러분 구, 군대 갔다 온 분 계신가요?
열맞춰. 열맞춰, 열맞춰.
열맞춰. 열맞춰, 열맞춰 그 노래 아닌가?
에이치오티.
에이치오티. 여러분 에이치오티 아세요?
열맞춰.
여러분 태어나기 전에도 전에, 전에 그룹일 것 같긴 한데,
아니에요. 요즘 에이치오티 지금 한창인데, 이제.
아, 그런가요?
그쵸.
혹은 뭐 오와 열을 맞춰라 할 때 그 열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쭉 세워놓은 거, 문자를 쭉 세워놓은 거를 문자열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문자열을 표현을 하려면요, 이렇게 작은 따옴표나 큰 따옴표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우리 앞에서 했었어요.
네.
프린트를 할 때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을 출력을 했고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토끼 안녕이라는 토끼한테 인사를 했죠. 프린트로.
맞아요.
그때도 이 작은 따옴표로 묶어서 인사를 했습니다.
음.
이때 사용했던 게 바로 문자열이고요.
네. 네.
이 따옴표 안에는 뭐든 들어가도 돼요.
네.
기호가 들어가도 되고 숫자가 들어가도 되고 문자가 들어가도 돼요.
음. 네. 네.
여기 안에 숫자가 들어가고 이 작은 따옴표를 묶죠?
네.
그러면은 숫자가 아니라 문자열입니다.
어.
아무리 숫자라고 하더라도 그냥 문자열이 되는 거예요.
네.
그 표현하는 방법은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 둘 다 상관없고요. 편하신 걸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습을 해보면 아까 했던, 해봤던 것처럼 Hello World를 이렇게 하면 이게 그대로 출력이 되죠.
네.
얘가 바로 문자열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프린트 작은 따옴표 삼 점 일사를 하게 되면 삼 점 일사가 출력이 되죠.
네.
근데 얘가 숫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어.
문자열인 거죠. 얘도. 얘는 문자열.
아, 따옴표 때문에? 작은 따옴표 때문에요?
그렇죠. 얘는 숫자가 아니라 문자열이에요. 이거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토끼 안녕 작은 따옴표하면 얘는 문자열이고 큰 따옴표에도 역시 똑같은 문자열입니다.
네. 네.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 상관없이 똑같은 문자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